절대 안 주지, 절대 안 주지, 절대 안 주지. 힐 키트 절대 안 주지, 힐 키트 절대 안 주지. 내가 먹었지, 내가 먹었지, 내가 먹었지, 내가 먹었지. 여기, 여기요, 여기. 다 고형군에 있대요. 센즈 없는 조합이고 다 고형군에 있대요. 가드님, 그 센즈 없는 조합이고 다 고형군에 있고 저형군에 할배 있대요, 할배.
나 지금 아무것도 못해.
왜요?
무능해. 심심이야, 그냥.
T T T 눌러봐요. T 눌러봐요.
T요?
예.
네, 그게 몽키예요?
T.
<laughs> 아니 뭐해 가드님.
아니 근데 이거 내 총.
아니 뭐해. 아니 잠깐만, 이건 또 무슨 일이야.
모르겠어.
뭐야 여기?
센즈 없는 조합에 다 고형군에 할배만 저형군.
할배 조영군. 할배 조영군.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 할배 혼자면 잡아도 되겠는데?
그런데요?
세 명에서 되려나?
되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총알이 되나?
애들 어차피 저기 사무구역에 있대요, 나머지.
Hello.
깜짝아. 아, 이건 계산에 없던 일인데 <laughs> 이거는.
아니 이렇게
아니 옆에서 오는 건 오바잖아. 옆에서 오는 건. 아니 옆에서 오는 건 아니잖아.
딱 봐, 여기 길이야, 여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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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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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아니 둘 다 나가면 나 어떡해? 아, 나도 나가겠지 뭐.
갑자기 <laughs> 나도 탈출했어.
그 양반은?
그 양반 여기 있어. 그 양반. 킹코리아?
아저씨 여기 있으면 위험하셔요.
콜라 맛있다.
아저씨 앞에 위험하다고 했잖아. 왜 말을 안 들어?
콜라 맛있다. 야, 왜 내 쪽으로 오냐? 나 무섭게. 야, 나 무섭다. 오지 마라, 땅콩아. Railgun 꺼요. Railgun 멈춰. Railgun 멈춰.
멈춰.
아, 총알 다 먹어, 총알 다 먹어, 총알 다 먹어버려. 총알 깃발이래, 총알 깃발.
아니 아들을 왜 지금 꽂는 건데? 아들을 왜 지금 꽂고 있는데?
말을 안 들어 그냥.
잡았어, 잡았어. 로지카 먹어, 로지카 먹어, 빨리 로지카 먹어. 로지카 먹어, 로지카 먹어.
아니 못 탔죠.
한명 컷. 체크포인트 다수.
하나 더 컷, 하나 더 컷.
다 잡은 거요?
내가 옷 줄게. 아, 줄게. 야, 다 먹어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맛있다.
아, 됐어 됐어 됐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필요 없어.
난 필요한데.
필요 없다니까. 아니 얘는 뭐야?
여기 있다.
님 천재? 나도.
야, 이 쓰레기야!
야야, 그 폭탄 던지고 닫으면 너네는 문이 없어진.
천재?
아빠 살려줘.
지금 가야 돼. 지고 있어, 지고 있어. 지금 가야 돼.
카드가 없잖아, 카드가.
누구세요?
카드 있어요, 카드.
카드 없어요, 카드. 우리 나가야 되는데 우리.
그진데?
499679.
죽고 말 거야. 난 죽고 말 거야.
야, 저 안에 많아, 저 안에 많아.
야, 그걸 말하면 어떡하냐 이 자식아. 아이고 진짜. 오지마, 나 죽어버릴 거야. 오지마, 나 죽어버릴 거야. 나 죽어버릴 거야.
아니 이걸 일로 바치냐고.
아니 누가 불 끈 거요? 어두워 죽겠네. 탱탱볼.
님 그거 아셈?
뭔데요?
약탈자는 사실 약을 타는 사람의 줄임말이라.
재미없어. 아,
진짠데?
난 곱게 늙어야겠다.
손절하지 마.
우리 사람들 말대꾸.
앞에 왜 사고 있어? 뭐야 이거 사고 뭐야?
어? 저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선우를 늘려줘?
대머리 독실이 미쳤나 이게.
대가리 씨 일로 오세요.
왜 할배로 바뀌었지? 뭐야 야바이야? 할배. 사구 사구 사구.
사구 여기인데? 미쳐가지고?
왜 체크포인트 안 들어가고?
지금 들어다녔어.
아 몰라, 나 죽더라도 사고 보내고 죽을래.
이 나쁜 놈아.
시원하죠? <laughs> 시원하죠?
풀었대? 풀었대?
빨리 죽고 갈아타야 될 것 같은데.
어이.
반지 살려, 반지 살려.
아들 F 누르기만 해.
봤거든요. 날몬 백인 봤거든요.
댕댕이 너무 숭해 이거.
날몬 백인 봤거든요. 날몬 백인 봤거든요.
알몬 백인 여기 있잖아요. 여기.
날몬 백인 봤거든요.
알몬 백인 여기 있잖아요. 여기.
날몬 백인 봤거든요. 날몬 백인.
아, 해키면 야바이 할지도.
NTF NTF ray gun ray gun ray gun ray gun. 나 F 누른다. 나 F 누른다. 나 F 누른다.
나 F 누를 거야.
개미한번 털어 갑시다.
한 명? 한 명 뭐야 저거? 127? 127? 뭐야?
안 봤어. 풀어? 풀어? 풀어?
풀어도 돼, 풀어도 돼.
고글.
날몬 백인 바꿔. 날몬. 아드만 살려, 아드만 살려. 날몬 백인 봤거든요.
휴.
새로 드디어 동생이 생겼구만.
얼마 만에 둘째야.
날몬 백인 봤거든요. 날몬 백인 봤거든요.
와, 나 근데 뭔 생각을 했냐 나. 아, 나 미쳤네.
맞아요.
<laughs> 그게 맞아, 아들. 말본새가 그게 뭐야?
뭐?
아니 공감해줬잖아. 왜 또 공감해줬잖아. 여기 총소리. 열렸다.
나이스.
누구냐 이거? 카오스. 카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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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오스.
안돼 죽으면.
으악 으악 으악. 한 대 한 대 한 대.
몇명 죽여 저거. 아이고야.
야, 저게 왜 여기 있냐?
탈출했으면 다음.
아들 창하다.
핵방 하나, 고용군 둘, 사무구역 넷.
칠구 없어도 제 시간에 절대 못 잡아 이거.
또 되겠는데.
그러기만 해봐. B 온다, B 온다.
잘랐어, 잘랐어. 에베 잘랐어, 에베 잘랐어.
올라갈 거야?
넘어가는데?
올라갈 거야 우리? 무서워 지금 올라갈 것 같은 들렸는데?
잡았어.
날몬 백인 봤거든요.
알몬 백인을
올라가야 돼.
이거? 올라갈 것 같아.
폭 있지 않을까 이거?
애들 앞에 서 있지 않을까요?
다 죽어.
서 있을 것 같긴 해.
다 나가, 다 나가.
구르기 폭주만 하면 되겠다.
서 있으면 오히려 좋아. 자유야, 자유.
앞에 있다, 앞에 있다.
A 게이트, A 게이트, A 게이트, A 게이트, A 게이트.
한 대.
아, 나 피 없다. 한번 쉴게요.
어차피 끌 거야, 어차피 끌 거야 이거. 안 끄나?
이거 누구요?
이거 왜 안 꺼? 얘네?
이걸 안 꺼?
몰라?
어?
지상에 엄청
진짜 채우는 중.
이거 자동이네.
으아!
하지 말라며요.
오우. 5점 채워가지고 NTF 와서 사구 죽여버리고 싶다. 이게 효자지.
어?
우와. 던졌는데? 체력이 사라졌다.
구르기만 잡으면 할만해. 구르기만 잡으면 할만해.
가요, 가요, 가요. 여기서 잡네. 와.
설마?
잡았다, 잡았다.
어?
이렇게 무리해.
아, 할배님 거기 왜 데려왔어 갑자기?
아니 근데 죽을 줄은 몰랐지. 저기.
괜찮아요 여러분, 저희 다 이긴 거예요. 저 사구 빼고.
헬겼다. 맞네.
사구 빼고 우리 다 이긴 거야. 괜찮아 괜찮아.
맞아 맞아. 아, 이겼구만.
때려봐 때려봐 좀비야. 너 할 수 있어. 우리 다 잡으면 돼. 좀비야 할 수 있어. 좀 더 때려봐 좀 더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좀비 할 수 있어. 때려봐.
따르지 말고 이놈아. GG.